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푸뀨퓨, 푸뀨뾰 tv의 뀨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일단 이 가방, 근데 아, 이 가방 안에 다 들어있고요. 이렇게 어, 어, 제가 다 뜯어놨어요. 뜯어놔서 어, 어쨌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고싱! 자, 먼저 상자를 열어볼게요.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요거 다이소에서 산 거 삼천 원, 이천 원 그 정도 하는 의자입니다. 인형 집에다가 놓으려고 샀어요. 근데 제가 책, 책상을 안 사서 이게 그리고 철사로 돼 있어서 잘 구부러질 수, 구부러지고요. 이렇게 앉을 수도 있어요. 다음에는 자, 이게 연필꽂이 이건 아니고 연필꽂이에 들어있는 것도 살펴봅시다. 먼저 그 뭐지? 이거 뭐 마시멜로 어쩌고저쩌고라고 써져있는 에이치비 연필 일곱 개 묶음으로 샀습니다, 여러분. 이거 샀고요. 이거 천 원 했고요. 천오백 원, 천 원 했고, 이거는 그 베이커리, 이것도 에이치비 일곱 입, 그리고 이거는 천 원. 이것도 천 원 아니면 천오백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근데 음, 어, 이거 그, 이거 그 연필 좀 많았는데, 이거 두 개 중, 이게 두 개 중, 한, 원래 이거, 이 마시멜로 하나밖에 안 사려고 했는데요. 그냥 두 개 다 샀습니다. 다음에는 이 연필꽂이 여기에 사슴 이렇게 써져 있, 사슴 그 써져 있거든요. 다음은 이거, 이거 열려서 여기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쓸 수도 있어요. 이거 꽂으면 칸, 칸이 되고요. 아, 이거 한 삼천 원 했나? 그 정도 했고요. 자, 이번엔 마지막 연필꽂이에 들, 들려있던 바로바로 핸드크림입니다. 이거는 꽃마나 복숭아 핸드크림이고요. 음, 이거 제가 조금 샀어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도 있고 포도도 있었거든요, 여기. 제가 그리고 친구랑 갔다 와서 어, 복숭아 냄새가 진짜 많이 나요.
이거 한 천 원 그 정도 했어요. 엄청 싸죠? 다음은 인형, 인형 집에돌 이거 샀어요. 자, 이거, 이거 열어볼게요. 자, 한 칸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바로 뭐, 뭐, 음식 그쪽에서 산 마이쭈가 들어있어요. 이건 포도 마이쭈고요. 이거 복숭아, 이거 새칸 복숭아고요. 아주 잘 열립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거 끼워서 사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옆에 눕혀서 사용하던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일단은 이걸로 이거 삼천 원? 그 정도 했어요. 아마도? 일단 요거는 하나 먹어볼까요? 포도 먹어볼게요. 어? 음. 아, 이건 일 마이쭈는 가격을 안 봤습니다. 아, 다음은 짜란! 이건 바로 이렇게 I love you so 뭐로 써있는데 제가 여기 러브를 써놨는데 지워졌네요. 이거 제 친구한테 얻었고요. 일단은 이 상자는 천 원 했고요. 아마 그 정도 했고, 이거 홀로그램 스티커. 자, 이렇게 바뀝니다. 이거 두 개에 오백 원이고요. 그래서 이거 천 원. 이렇게 샀고요. 다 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아, 맞다. 이거 소개 안 했, 안 했네요. 이거 제가 담으려고 가져온 고양이 쇼핑백입니다. 이거 천 원이에요. 천 원. 자, 그러면 여러분 또 다르게 또 다시 찾아올게요. 바이바이.
Knock knock 낯선 너의 등장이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좀 수상해. 지금은 열두 시 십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흐르는 침묵도 끈적해.